육아의신 열정맘 TV의 열정이 흘러 넘치고 넘쳐서 주워 담을 수도 없는 자칭 열정 넘치는 열정맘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0에서부터 5세, 0에서부터 3세 친구들 어떤 순서대로 어떤 그림책을 어떤 방법으로 읽어주면 우리 아이들이 더 집중할 수 있고 더 효과적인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 시기에는 집중력이 별로 길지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엄마가 목소리를 높은 음이 우리 아이들이 듣기에는요, 가장 집중력을 높일 수가 있고 우리 아이들의 귀에 쏙쏙 들어오고 다양한 의성어 의태어들을 많이 말해주면 제가 좋다고 얘기 드렸었는데요. 제가 직접 책을 몇 권 가지고 와봤어요. 우리 아이들이요, 15개월 돌이 지나고 나서부터는 사실 그 이전에도 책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요. 그 이전에는요, 아이들이 이제 누워있으니까 엄마가 옆에서 초점책을 보여주시면서 그냥 보여주시기보다 초점책은 이렇게 세모란다. 세모는 꼭지점이 이렇게 3개 있고 여기는 변이고 여기는 검정색이고 요건 하얀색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옆에 누워서 초점책을 보여주시면 되시고요. 그런 다음 우리 아기가 <clears throat> 이제 돌이 지났어요. 돌 정도 지나고 나면 우리 아이들이 집중력이 조금 더 짧아지고 호기심도 많아지고 그리고 책을 읽는다기보다는 엄마가 보여주시면서 책이 재미있다는 것을 인식시켜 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보드북이라고 하죠. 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찢어지지 않아요. 우리 아이가 책을 찢을 수가 없고 이렇게 뭐 입에 가져간다고 해도 많이 젖거나 구겨지거나 하지 않아서 이런 책이 좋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런 부분이 조금 딱딱하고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 엄마가 책을 읽어주실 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런 책 같은 경우에는요, 의성어 의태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렇게 칙칙폭폭 새근새근 아기가 잠자요. 그런데 책을 읽어주실 때요, 아기가 이렇게 돌이 갓 지난 아기들한테는요, 구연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엄마가 책 읽어줄게. 여기 봐봐. 헉, 여기 버스네? 어머, 소방차야. 119야. 119는 아픈 사람이 빨리 <clears throat> 병원에 가야 해서 빵빵 하면서 빨리빨리 이렇게 땀 흘리면서 열심히 열심히 아픈 사람 아프지 말라고 병원으로 가고 있어. 여기 봐봐. 기차네. 칙칙폭폭이야. 칙칙폭폭 기차가 달려요. 새근새근 아기가 잠자고 있네. 코 잔다, 그치? 여기 딸랑이 들고 놀다가 너무 피곤해서 잠들었나 봐. 따리링 따리링, 여보세요. 전화벨이 울리네. 여기 전화기가 있어. 우리 누구도 전화기 가지고 엄마랑 여보세요 놀이 해볼까? 여기는 삐뽀삐뽀 삐뽀삐뽀 구급차야. 아픈 사람이 아야아야 해서 지금 구급차가 빨리빨리 달려가고 있어. 삐뽀삐뽀, 저가 빨리빨리 삐뽀삐뽀 자동차가 가서 구해줄게요.
뻐꾹뻐꾹 시계가 노래해요. 뻐꾹 뻐꾹 시계가 지금 몇 시인지 알려주는 거야. 우리 아기가 배가 고픈 시간인지 잠이 오는 시간인지 코 낸내하는 시간인지 알려주는 뻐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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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꾹이 시계란다. 여기 주전자가 보이네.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지금 우리 아기가 목이 마르니까 물을 빨리 끓여주세요 하자 주전자가 이렇게 물을 담고 보글보글보글보글 지금 끓고 있는 거야. 아장아장 아기가 걷고 있네. 쪽쪽이도 물고 있네. 우리 아기가 지금 빨리빨리 걷고 싶어서 걸음마 연습을 하는 중이란다. 아장아장. 줄줄줄 시냇물이야. 여기 물이 있네. 우리 아기도 수영하는 거 좋아하는데 줄줄줄줄줄 시냇물이 흘러. 헉, 여기 반짝반짝 별이 있네. 여기 반짝반짝 별은 엄마 별님인가 봐. 여기는 아기 별님, 여기는 더 아기 별님, 여기는 막내 별님인가 봐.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네. 동쪽 하늘에서도 이렇게 노래도 불러주시고요. 땡땡땡 종이 울리네. 여기 종이 있어. 여기 큰 종은 엄마 종이고 여기 안에 작은 종은 아기 종인가 봐. 참새가 옆에서 짹짹 지켜보고 있네. 땡땡땡 종이 울렸어요. 짹짹짹짹짹짹. 참새 친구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나? 엄마가 보기에는 참새 친구들이 오늘 아침에는 무슨 빠빠를 먹을까, 무슨 맘마를 먹을까 이야기 나누고 있는 것 같아. 짹짹짹 참새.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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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고양이가 울어요. 우리 누구 아기야? 고양이가 왜 울까? 고양이가 배가 고파서 우나 봐. 우리 맘마 주러 가볼까? 야옹 야옹. 꼬끼요. 꼬꼬닭이 우네. 꼬꼬닭이 슬퍼서 우나 아니면 엄마가 보고 싶어 우나? 꼬꼬닭아 울지마 해주자. 꼬끼요. 매. 송아지가 엄마 소를 불러요. 엄마 소는 아기 송아지가 보고 싶어서 마구마구 빨리 뛰어가고 있대. 그래서 엄마 송아지랑 아기 송아지가 만나서 지금 송아지가 기분이 너무 좋은가 봐. 매. 엉금엉금 거북이. 거북이는 엉금엉금 느릿느릿 걸어다녀. 거북이가 토끼를 만나려고 토끼보다 빨리 가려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는데 힘이 들어서 이렇게 땀이 났네. 엉금엉금 거북이. 깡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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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가 뛰어요. 깡충 깡충 토끼랑 여기 꿀벌 친구랑 우리 거북이 만나러 가려고 하나보다. 그치? 깡충 깡충 토끼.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제 연령이 조금 올라가요. 연령이 20개월 정도 되면 보여줄 수 있는 책인데요. 이제는 단어를 인지시켜 줄 수 있고, 그리고 그 속의 내용도 알게 해줄 수 있고, 어휘력 발달시켜 줄 수 있는 책이에요. 오케이? 엄마, 놀이터에 가요. 그네, 그네네. 슝슝 타는 그네란다. 여기 그네줄을 꽉 잡으렴. 엄마, 무서워요. 꼭 잡아주세요. 그래.
이런 식으로 미끄럼틀 슝. 우와, 미끄럼틀 타는 거 너무 재미있는데 그치? 하나, 둘, 셋, 맨 위까지 올라가서 슝 타고 나면 정말 정말 재밌어요. 세발 자전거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 노래도 불러주시면서 조심해, 천천히 달려야지. 너무 빨리 다니면 너무 위험해. 우리 아기가 아야 할 수 있어. 자전거는 천천히 타는 거예요. 여기 반창고야. 이 반창고는 우리 누구누구가 아야 하고 넘어졌을 때 코나라고 붙이는 거지. 반창고. 이런, 어디 보자. 엄마가 너무 속상해. 우리 아기가 조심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빨리 타니까 다치는 거야. 다음부터는 조심해야 한다 하면서 반창고를 붙여주네. 반창고. 꾸구구구구구구 비둘기. 비둘기 본 적 있어? 비둘기 너무 멋지다. 이렇게 깃털도 길고 뾰족뾰족한 부리도 있고 빨간 눈도 있고 이렇게 발도 봐봐. 발도 발톱도 있고 정말 뾰족뾰족하게 길어. 짜잔! 자, 많이 먹어. 내가 과자 줄게. 우리 누구도 아빠랑 엄마랑 놀러가서 우리 비둘기에게 과자 줘볼까? 재밌겠다. 구구구구 비둘기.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요. 좀 이제는 3세 정도부터 시도하실 수 있는 책들, 그리고 4세, 3, 4세 친구들도 볼 수 있는 그림책 제가 가지고 와봤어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친구들 칫솔, 양치하는 거 너무 싫어하는 친구들에게 읽어주면 좋은 책인데요. 이렇게 양치를 싫어한다 그러면 치약이나 칫솔이 나오는 그림책을 보여주시면 좋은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나나의 딸기맛 치약. 여기 친구가 나나가 치약이랑 칫솔을 들고 있네. 우와, 무슨 이야기인지 너무 재밌겠다. 들어가도 되나요? 네, 들어오세요. 똑똑똑. 짜잔. 우와, 여기 표지는 하늘색이네. 하늘은 하늘색인데, 그치? 어떤 내용이 들어있을지 너무 궁금하니까 우리 빨리 들어가 보자. 짠짜잔짜잔. 나나의 딸기맛 치약. 귀여운 말갈량이 나나는 치카치카 놀이를 좋아해요. 먼저 칫솔을 꺼내고 칫솔에 물을 묻힌 다음 딸기맛 치약을 칫솔에 쭉. 나는 딸기맛 치약을 좋아해요. 왼쪽 쓱쓱, 오른쪽 싹싹 이를 닦아요. 윗니 아랫니 구석구석 깨끗이 닦지요. 그리고 우르르르르르 테! 물로 깨끗이 입을 씻어요. 이제 칫솔을 제자리에 꽂고요. 엄마, 치카치카 다 했어요. 나나 참 착하구나. 엄마가 칭찬해 주어요. 치카치카 놀이는 정말 재밌어요.
자, 이렇게 책을 읽어주시는데요. 우리 아기 친구들이 치카치카에 대한 거부감을 없애고 치약이랑 칫솔과 친해질 수 있고, 지금 우리 친구들이 어느 개월수가 정도 되면 이제 우르르 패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요. 그때 거부감을 좀 줄여줄 수가 있어요. 사실 처음에는요, 아이들이 그 물을 이렇게 뱉어내지 못하고 계속 꿀꺽꿀꺽 삼키는데요. 계속 계속 조금씩 조금씩 연습해 주시고, 그리고 이런 그림책을 보여주시면 칫솔에 대한 거부감도 줄일 수가 있겠고, 그 연습을 하는 데 있어서 시간을 좀 빨리 단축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책을 읽어주신 다음에 그 내용을 좀 기억하게 해주고 싶으시면요. 자, 이 책을 엄마가 이렇게 재미있게 한번 쭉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내용을 생각하면서 이제 읽을 수 있도록 이제 한 번 더 읽어주시면서 이제 이야기를 좀 나누시면 되시는데요. 자, 우리 아까 귀여운 말갈량이 나나가 치카치카 놀이를 정말 좋아한다 그랬어. 우리 누구누구도 치카치카 놀이 정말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 치카치카 놀이를 재미있게 하려면 우리 누구는 어떤 색깔 칫솔이랑 치약을 갖고 싶어? 어떻게 하고 싶어? 치카치카 할 때 우리 노래를 부르면서 하면 치카치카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치카치카 치카치카 정말 좋아요. 치카치카 치카치카 정말 신나요. 깨끗하니 깨끗하니 향긋한 냄새. 치카가 치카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노래로 유도해 보실 수가 있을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칫솔도 여기 칫솔을 꺼내네. 여기 핑크색 칫솔도 있고 빨간색 칫솔도 있다. 우리 누구는 어떤 색 칫솔을 갖고 싶어? 우리 예쁜 칫솔로 치카치카 깨끗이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얘기 나누시고요. 자, 칫솔에 치약을 묻히는데 치약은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돼. 그러면 치약이 나중에 쓸 게 없어져서 치약이 너무 낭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한 방울씩 이렇게 칫솔에 묻혀주자. 다음, 딸기맛 치약을 칫솔에 쭉 짜는 거야. 그런데 아까 엄마가 뭐라고 그랬지? 한꺼번에 쭉 이렇게 짜면 될까요? 안 돼요. 치약이 아야아야 해요. 너무 많이 쓰면 치약이 꾹 눌러서 배가 아야아야 하니까 치약은 조금만 짜서 칫솔에 묻혀서 사용하는 거야. 자, 그리고 나는 딸기맛 치약을 좋아해요. 우리 누구도 딸기맛 치약이 좋아? 포도맛 치약이 좋아? 어떤 맛 치약이 좋을까? 우리 누구가 좋아하는 맛으로 치약 사서 우리 치카치카 해보자. 왼쪽 쓱쓱 오른쪽 쓱쓱 구석구석 윗니 아랫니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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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칫솔질을 하는 그거를 보여주시면 되세요. 위로 아래로 해야 하고 어금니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고 그 방법을 설명해 주시면서 하시면 도움이 되시고요. 자, 윗니 아랫니 구석구석 깨끗이 닦아라고 했지? 맞아요. 슉 하고 치약 칫솔질 끝! 이거 아니고요. 3분 해야 돼요. 하루에 3번 구석구석 깨끗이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우르르테 꼭 해야 돼요. 우르르테 안 하면 치약이 입안에 많이 남아있어서 배가 아야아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물도 깨끗이 입을 깨끗이 닦아야 돼요. 그래야지 칫솔 끝이에요. 입 안 닦으면 입이 너무 지지 더러워져서 병균 친구들이 우리 친구를 아야아야 하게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입 깨끗이 닦자. 이제 칫솔을 제자리에 정리까지 하면 엄마 치과 다 했어요. 이런 식으로 재미있게 읽어주시면 우리 친구들이 더 흥미를 가질 수가 있겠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6, 7세 친구들 그림책 읽어주는 방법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오늘도 육아에 지치지 마시고 육아 즐겁게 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